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새 이야기냐고 묻습니다. 아마도요. 아마도 정말 큰 둥지의 알을 원하는 새라면요. 은퇴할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둥지의 알. 더 큰 둥지, 더 멋진 깃털을 가지고 겨울에는 남쪽 열대 휴양지로 떠날 수 있는 그런 둥지의 알. 당신이 의심 많은 새들 중 하나라고 가정해보세요. 그래도 좋아요. 저희도 그렇거든요. 사실 흔한 제품들에서 발견되는 성분에 의심을 가져보는 것. 그게 바로 저희가 뉴웨이즈에서 시작하는 방법이죠. 저희는 샴푸, 로션, 화장품 등의 성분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저희가 발견한 것이 무엇인 줄 아세요? 예, 바로 논란이 많은 화학물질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무엇을 했을까요? 저희는 이런 화학물질 없이 오랫동안 안전하다고 느끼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저희 제품을 사용해보고 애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에게 말했죠. 어떻게 되었을까요? 나무 전체가 뉴웨이즈 헬시옴으로 둥지를 바꾼 새들로 가득해졌어요. 그리고 숲 전체도요. 이웃 주민이 더 건강하게 생활하도록 도움으로써 이 사람들이 받은 보상은 무엇일까요? 바로 재정적 안전이죠. 뉴웨이즈는 고객의 사랑과 열정을 수입과 기타 보너스로 보답합니다. 당신이 수다를 떨 수밖에 없는 좋은 제품을 발견하면 어쨌든 하게 될 그 일에 대해 저희는 보상을 드려요. 다른 새가 건강에 좋은 제품을 선택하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보상을 받으세요. 당신의 둥지 속 알이 더 커지는 것을 보세요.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안정적인 수입과 함께 인생을 즐기세요. 좋아요. 이제 똑똑한 새라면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빨리 부자 되기 계획이에요. 새끼들에게 물려줄 튼튼한 둥지의 알을 원한다면 서두르거나 손쉬운 방법을 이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똑똑한 새는 알아요. 때로 일찍 일어난 새만 벌레를 잡죠. 하지만 뉴웨이즈의 보상 플랜은 신규 회원을 포함해 모든 수준의 일에 보상을 드려요. 뉴웨이즈와 함께라면 누구나 성공하고 성장할 수 있어요. 둥지를 짓듯 사업을 넓고 깊게 발전시키기 위해서 저희 플랜은 검증된 모델을 따라가는 일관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뉴웨이즈 사업은 단숨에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방법으로 성장해요. 저희는 회원에게 제품 수입의 최고 삼십오 퍼센트를 지급해요. 사실 지난 팔 년간 저희는 전 세계적으로 이십억 불이 넘는 후원 수당을 지급했답니다. 여러 세대 동안 둥지를 지킨 강하고 풍성한 나무처럼 뉴웨이즈는 오래 견딜 수 있어요. 저희는 지금까지 이십오 년간 강하게 지켜왔어요. 우리 업계에서 이렇게 안정적인 역사를 자랑하는 회사는 몇몇이 채 안 돼요. 안전을 염두에 둔 제품과 함께 뉴웨이즈의 보상 플랜으로 멋진 장기적 결과를 누릴 수 있어요. 뉴웨이즈와 함께라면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저희는 여러분을 지원하기 위한 교육 및 재료를 가지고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요. 다른 성공적인 회원들과 함께 당신만의 외국 여행도 보내드려요. 그러니 뉴웨이즈가 새에게 얼마나 좋은지 아시겠죠? 똑똑한 새들. 바로 그거죠. 뉴웨이즈에는 다양한 경험을 가진 사람이 모이고 전 세계에 헬시옴을 만들기 위해 협력합니다. 더 자세히 알고 싶나요? 여러분 앞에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세요.